엄마 옷에도 나비 많아. <laughs>
하늘이 예쁘네.
응. 이따 봐. 와! 피. 안녕하세요. 네. 고맙습니다. 실을 수 있어? 니어 니어.
빨리 왔네.
응.
배고프지 않냐?
밥 먼저 먹을까?
응.
저, 뭐 먹을까?
맛있는 거.
갈치 먹을까?
그렇지, 아무거나 먹자. 우리는 지금 갈치조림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아니거든요. 우육면 먹으러, 대만 음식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.
아니, 아니랍니다. 우육면 먹으러 간답니다. <laughs> 비가 많이 오네요. 우산도 안 가져오고 우비도 안 가져왔는데 제주도 알기를 대본대본 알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
아, 이거 맛있겠다. 근데 품절됐다잖아.
품절이래.
이거 맛있는데.
우육면 하나랑 파리머리 하나랑 추가로 고수.
말씀해 주시고 바로 티비 옆쪽에서 이용 가능하세요.
네. 고맙습니다. 리뷰 써줘야겠다. 엄마 좋아하는 하리보 줬으니까. <laughs> 가보자. 제주현대미술관? 네. 고고. 오! Oh my God.
거의 다 왔네. 오! 여기서 좌회전인가? 표지판이 없으니까 매우 헷갈려. 와, 예쁘다, 엄마.
멀리 바다도 보이네.
엄마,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너무 행복하다, 그치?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네, 엄마. <laughs> 엄마는, 엄마는 어딜 가나 무료고.
어차피 육십오 세는 무료잖아.
네. 어차피 엄마는 둘 다 해당돼. 나 여기 처음 와봐.
나도 처음 와봐.
아, 그래? <laughs>
나도 처음 와봐.
다행이다, 둘 다 처음이어가지고.
모자 날아갈 것 같아.
어, 꽉 눌렀어. 어, 너무 좋다. 신기하다, 주상절리.
부동산, 부동산에도 있어.
어떻게 저렇게 생겼지? 엄마! 어떡해. 오늘 모자 어떡해. 아, 못 살아.
아, 저기 모자네, 모자. 저거 내가 마우스
저거 제 거요. <laughs> 우와, 우와. 우와.
어머 세상에.
우와.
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
우와.
내 먹어.
우와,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엄마, 모자 눌렀어. <laughs> 아, 기분 좋아, 엄마, 나.
너무 좋아?
<laughs> 나 기분이 지금 매우 좋아. 와.
어떻게 봤어?
어? 아니, 긴, 긴 장대기를 가지고 오고 있어.
장대기 가지고 오고 있, 오고 있어?
아, 근데 엄청 친절하셔. 거기 서봐, 엄마. 내가 사진 찍어줄게. 와, 멋지네, 이 산도.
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보문사 여기 있다, 엄마.
보문사 어딨어?
여기 오, 오른쪽, 대웅전. 난간 잡어, 고령자님.
엄마 안 힘들어? 힘들어. <laughs> 다시 올라가. 엄마, 괜찮아? 덥지, 엄마? 엄마 끝났어? 다 했어, 절?
응. 가서 밥을 먹자.
그렇죠.
어디야?
저기 뒤에.
뒤에? 골목에?
응, 여기다 잠깐 대도 되겠지?
응.
갔다 올게, 엄마 여기 있어.
어, 여기 있어. 갔다 와.
어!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여기 그 유명한 와플, 와플 가게라고 해서 멀리서 왔거든요.
아니요, 뭐 유튜버예요?
<laughs>
이제 유튜버예요? 왜 그래요?
안녕하세요. 어, 낙서 이쁘다.
없어. 이건 클래식, 이거는 청귤.
음. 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그리고 차 만약에 아 이거 내가 들어줄게.
나 손이. 고맙습니다.
내가 들어줄게. 누나 이거 차에다가 두고 내릴 거면은 그늘 밑에다 차 세워놔.
어. 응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너무 더우면은 이 시럽들이 많이 녹아서 좀 눅눅해지거든요.
녹아. 어.
엄마, 엄마 옷에도 나비 많아.
뭐 우리 엄마 혼나오고 있어.
<laughs>
내가 될 거야?
응, 엄마 여기 앉아봐, 가운데. <laughs> 잠깐만. 치즈야. 그냥 치즈야. 내가 치즈라고 불러. 어머, 아, 이쁘다. 응. 올라가 볼까, 엄마?
올라가면 다 보여.
미안해, 지나갈게.
내려가려고?
치즈 올라왔어, 언제? 치즈야. 언제 올라왔어? 아직 애기야. 왜냐면 발바닥이 핑크색이야. 발바닥이 핑크색이야. 우리 예전에 둘이 왔던 곳이긴 해.
저리는? 구이는?
비슷해? 근데 이건 일 인분이 있네.
술 먹은 관계로 엄마가 운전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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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니다.
이십니다.
<laughs> 엄마, 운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별 말씀을.
해가 져버렸네. 어, 이쁘다.
열한 시.
열한 시 어때, 엄마?
괜찮으세요?
네네.